안녕하세요. 라이더들의 제국 Riders Empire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할 차량은 전세계 자동차 팬들의 심장을 뛰게 하는 이름, 바로 이천이십오 년형 포르쉐 구백십일 터보 S입니다. 이 차는 단순히 빠른 차가 아닙니다. 그것은 예술입니다. 엔지니어링, 디자인, 그리고 감성의 정점이 바로 여기에 있죠. 이천이십오 년형 구백십일 터보 S는 포르쉐의 전통을 지키면서도 현대적인 기술과 과감한 혁신을 품고 돌아왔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기존보다 더 날렵해진 바디라인이 눈에 들어옵니다. 전면부는 더 커진 에어 인테이크와 슬림해진 엘이디 헤드램프로 더욱 공격적이고 미래지향적인 분위기를 풍깁니다. 리어 스포일러는 고속 주행 시 자동으로 조절되어 최상의 downforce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리어 라이트는 포르쉐 특유의 라이트 스트립을 계승하면서도 한층 정교해졌습니다. 후드 아래에는 괴물 같은 성능이 숨겨져 있습니다. 삼 점 팔 리터 twin turbo flat six 엔진은 무려 육백오십 마력과 팔백 뉴턴미터의 토크를 뿜어냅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도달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단 이 점 오 초. 이건 거의 전기차 급가속력입니다. 그리고 최고 속도는 시속 삼백삼십 킬로미터를 가볍게 넘어섭니다. 이 모든 것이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과 팔 단 dual clutch 피디케이 덕분에 믿기지 않을 만큼 매끄럽고 정밀하게 전달됩니다. 핸들링도 포르쉐답게 완벽합니다. 포르쉐 Active Suspension Management 피에이에스엠와 rear wheel steering 시스템 덕분에 고속에서도 안정감은 물론 코너링 시에는 마치 궤도 위를 달리는 것처럼 정교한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트랙에서든 도심 도로에서든 구백십일 터보 S는 언제 어디서나 드라이버와 하나 되는 느낌을 줍니다. 실내는 럭셔리와 스포티함이 완벽하게 조화된 공간입니다. 십 점 구 인치 터치스크린과 최신 피씨엠 시스템이 적용되어 운전자에게 필요한 모든 정보를 직관적으로 제공합니다. 스포츠 시트는 알칸타라와 가죽 소재로 구성되어 고급스러움과 기능성을 동시에 갖췄으며 탑승자에게 최적의 지지력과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계기판은 전통적인 아날로그 타코미터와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혼합된 형태로 현대적인 감각 속에서도 포르쉐의 클래식한 감성을 잃지 않았습니다. 무엇보다 이천이십오 년형 구백십일 터보 S는 이제 단순한 운전의 재미를 넘어선 존재입니다. 이 차는 드라이빙의 철학을 담고 있고 운전자가 도로 위에서 느낄 수 있는 모든 감각을 일깨워줍니다. 포르쉐는 항상 하나의 목적을 가지고 자동차를 만듭니다. 바로 운전자를 만족시키는 것. 그리고 터보 S는 이 목표를 너무도 완벽하게 이뤄냈습니다. 연비나 실용성은 이 차에선 중요한 포인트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포르쉐는 여기에까지 신경을 썼습니다. 일상 주행에서도 부담스럽지 않도록 엔진의 응답성을 조절하고 다양한 드라이브 모드로 연비까지 관리할 수 있게 만들었죠. 이게 바로 포르쉐가 슈퍼카 시장에서 살아남는 이유입니다. 아름답고 강력하며 현실적이기까지 한 존재. 마지막으로 가격 이야기도 빠질 수 없죠. 이천이십오 년형 구백십일 터보 S의 시작가는 약 이십삼만 달러, 한화로는 약 삼억 원 중후반대입니다.
비싸지만 이 정도 성능과 명성을 생각한다면 충분히 납득 가능한 가격입니다. 이건 단순한 자동차가 아닙니다. 하나의 전설이고 그 전설을 타는 순간 여러분도 그 일부가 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리더스 엠파이어에서 전해드린 이천이십오 포르쉐 구백십일 터보 S 리뷰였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함께 남겨주세요. 다음에도 더 멋진 차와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언제나 안전운전 하세요.